안녕하세요. 셰프크루 대표 제리입니다. 자, 시드니는 지금 뭐 사 일째 지금 비가 연속으로 오고 있고 일주일을 네, 더 비가 온다고 하니까 다들 건강관리 잘 하시고 감기 걸리지 않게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아마 다음 주나 다다음 주 되면 제가 이제 한국에서 저희 이제 요리 유학 설명회 및 그 이민 취업 세미나를 개최할 그런 이제 행사에 대한 공지를 이제 제가 블로그나 유튜브로 올릴 건데요. 이제 곧 네, 한국에서 만나 뵐 수 있기를 네, 바라봅니다. 아무 일 없기를 제발. 자, 오늘의 주제는 알피엘이라고 하는 건데요. 여러분 뭐 알피엘은 여기 지금 이제 설명이 나오고 있죠. 네, 알피엘을 들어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들어보지 않은 네, 그런 분들도 정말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알피엘은 정확하게 말하면 어, 경력을 호주의 학위로 돌려주는 시스템을 말하는데, 제 지인 호주 친구들도 알피엘을 이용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뭐 예를 들어서 고등학교를 이제 끝나고 대학을 진학하지 않고 막 이렇게 일을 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한 분야 한 칠 년, 팔 년 이렇게 경력을 쌓았는데, 이 친구가 이제 매니저급으로 이제 올라가려면 이제 학위가 필요하다 그래서 이제 자기의 이제 경력을 이제 증명을 하고 그거를 이제 학위로 돌려받는 시스템을, 어, 그런 이제 호주의 시스템을 말해요. 이제 좋은 취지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네, 그런 시스템을 알피엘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알피엘을 오늘 이제 제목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왜 이 RPL 이렇게 좋은 시스템을 여러분들이 어, 잘 생각을 하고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려고 해요. 알피엘은 정확하게 말하면 어떠한 교육기관에서 내 경력을 어, 이 학위로 인정받는 시스템을 말하는데, 그러니까 어떤 교육기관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적어도 일 차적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호주 노예조, 이제 지금은 이제 채널명이 바뀌었지만 이 알피엘을 발행하시는 분들이 어, 조금 이제 악의적으로 이렇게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결국은 돈만 쓰고 아무런 네, 혜택을 못 보는 경우가 되게 많았었죠. 시드니에서 지금 RPL 이제 발행 기관을 좀 유명한 곳을 이제 찾아보시면 뭐 아이월드라든지 뭐 요런 이제 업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큰 업체에서 상담을 받으시고, 왜냐면 그런 큰 업체에서는 이런 것들을 많이 다뤄봤기 때문에 아마도 요런 이제 상담들이나 요런 것들을 잘 이제 해 주실 거예요. 그래서 작은 업체 말고 그런 이제 큰 업체에서 상담을 받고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유가 알피엘은 사실은 이제 내가 어, 학위를 따기 위한 거 아닙니까? 근데 그런 거 안에서도 시스템이 존재해요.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이제 전문 학위라고 하면 어, 보통 이제 대학교에서는 다섯 단계가 나눠지거든요. 원, 투, 쓰리, 포, diploma 뭐 이렇게 나눠지는데, 사까지를 하면 이제 어떤 분야의 이제 전문가, 전문 학위를 이제 얻었다고 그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데, 쓰리하고 요 포하고 요 사이에 경력을 인증해야 되는 그런 이제, 이제 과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사실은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런 것들을 무시하고 진행하시는 그 소위 약간 이제 좀, 예, 그러신 분들이 많이 있어서 피해 사례가 굉장히 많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저한테도 상담 문의가 굉장히 많이 있었고, 예전에는 그 알피엘을 다루시는 분들이랑 이제 요 알피엘을 진행을 해보려다가 <laughs> 너무 많은 문제가 있어서 저도 이제 포기를 했었었는데, 돈 낭비가 될 여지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지금 호주에서 이런 돈을 주고 산 학위가 필요가 없을 수도 있어요. 한국에서 학위는 없지만 우리 이제 호주에서 취업을 목표로 하시는 분이 경력이 어느 정도 있는데, 어떤 알피엘 업체가 어 그래도 학위를 갖고 있으면 훨씬 더 좋은 포지션으로 내가 계약을 할 수 있고 좋은 돈을 더 받을 수 있다, 뭐 셰프로서 뭐 경력을 쌓을 수 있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의심해 보셔야 됩니다. 왜냐, 이 분야에서는 학위를 잘 보지 않아요. 저도 여기서 십 년 요리를 했지 않습니까? 저희 학생들만 한 오백 명이 넘고요. 여기 이 요리 분야에서의 알피엘은 조금 이 요리사라는, 이 요리 산업이라는 분야를 잘 아시는 분이란 상담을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한 그 학위가 있다고 해서 내가 뭐 어떠한 포지션을 달고 내가 셰프를 달고 이런 것들이 아니에요, 사실은. 그래서 알피엘이라는 학위를 예를 들어서 내가 한번 삼천 불, 사천 불에 이런 거를 샀다고 하더라도 사실은 결국은 상담을 해보면 다시 대학교를 가야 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또한 경력을 인정받기 위해서는 굉장하게 많은 서류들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거를 그 자리에서 된다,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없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알피엘이 필요하실 분들은 본인의 전체 상황을 아시고 본인의 비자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나서 이 돈을 쓰시길 바랍니다. 안 그러면 몇천 불이 그냥 공중에 날아갈 수 있어요. 저는 차라리 아까 이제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여기 보면 굉장히 큰 회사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큰 데에서, 네, 그런 데서 상담을 받으시고, 결국은 알피엘을 이제 그걸 하셔가지고 피해를 입는 거는 본인의 선택이에요. 본인이 돈을 내고 본인이 받았고 본인이 상담을 했고 본인이 선택을 한 거 아닙니까? 어, 나는 학위가 필요하고 유학을 하기 싫고 싼 거를 원하니까 이런 형식으로 계속 가는 거예요. 그래서 알피엘을 지금 진행하시는 분들 중에서 대부분이 어떤 분들이 많냐면, 나는 유학에 돈을 쓰기 싫다. 뭐 예를 들어서 한 이 년의 기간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 년 동안 내가 왜 다시 학교를 가야 되고, 어, 이만한 학비를 쓰기 싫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쇼컷이라 그러죠. 굉장히 좀 지름길로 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막 알아보니까 알피엘이라는 오, 좋은 시스템이 있어 라고 해서 덥석 이걸 뭅니다. 하지만 그 전에 학위가 필요한지 내가 지금 경력이 필요한지를 먼저 안 다음에 그 다음에 꼭 진행을 하셔야지 쓸데없는 시간과 돈 낭비를 안 하실 수 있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이 부분에서 좀 궁금하신 분들이 있다 그러면 어, 저한테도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제가 뭐 아시는 분한테 네, 소개를 해 드릴 수가 있어요. 자, 오늘의 영상은 어떠셨습니까? 자, 이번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빠른 길로 가는 거는 시간과 돈을 아낄 수 있는 엄청나게 좋은 방법이긴 합니다. 여러 전문가의 사람하고 많은 상담을 통해서 본인의 상황을 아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본인의 상황 대비해서 뭐 비자 문제나 유학 문제를 좀 꼼꼼하게 상담을 하셔서 본인의 미래를 계획하시길 바랍니다. 문제가 생기면 그때는 늦어요. 그래서 하루빨리 한국에서 볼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늘 건강관리하시고 체력관리하시고 열정관리하시는 좋은 따뜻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